네가 뭐야?
이거 뭐야?
군대 갔다 왔냐?
실권자셨잖아요.
너 군대 갔다 왔냐?
어디 갔다 왔냐?
저 예비역 병장입니다.
저 예비역 병장입니다.
맞으셔? 맞으시잖아요. 네.
왜, 뭐 때문에?
아니 저기
뭐야?
저 정의당 부대표고요.
어? 정의당이고 뭐가 상관이 없어.
선생님 때리시면 안 되죠?
때리긴 왜 때려, 이 사람아.
예.
지금 뭐야?
아니, 운동하시는데 이게 뭐예요?
정의당 부대표이자 서대문구 의원 임한솔인데요. 우리 저기 광주 5.18 학살에 대해서 저 아직도 책임이 없으신 거예요? 우리 광주 5.18 학살 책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광주하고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아니, 기억이 없었어요.
상관이 없으세요?
진짜 기억이 없으시다.
기력이 없는데 어떻게 골프를 치고 계세요? 예? 아니 잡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광주 5.18 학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광주 학살에 대해서 모른다 난.
왜 모르세요? 직접 책임 있으시잖아요.
내가 왜 직접 책임이?
발포 명령 내리셨잖아요.
내가 왜 발포 명령 내렸어?
발포 명령 안 내리셨어요?
내가 발포 명령 내리.
아 누구세요?
내가 이 사람아, 내가 이 사람 발포 명령 내릴 위치에도 있지 않는데 군에서 명령권 없는 명령을 해?
막지 마세요. 당시에 실권자셨잖아요.
너 군대 갔다 왔냐?
너 군대 갔다 왔냐?
네, 갔다 왔어요.
어디 갔다 왔냐?
저 예비역 병장입니다.
저 예비역 병장입니다.
25사단 출신입니다.
이봐.
25단
아, 만지지 마세요.
남의 골프장에 왜 와서 그래?
광주 학살 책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야, 나 광주는 광주 가서 물어보라 임마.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광주 가서 물어보란 말이야. 왜 여기 와서 그래 임마.
아니, 전두환 씨. 광주 학살 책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광주에 대해서 왜? 네가 뭐야?
이거 뭐야?
저 정의당 부대표고요.
자네가 뭐야?
서대문 구의 의원 임한솔입니다.
정의당이 임마.
함부로 때리지 마세요. 저 공직자예요.
야, 그냥 공직자면 임마 거기 가서 얘기해.
건드리지 마세요.
왜 여기 와?
그리고 1,000억 원 넘는 추징금과 고액 세금 언제 납부하실 겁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네가 좀 해주라.
네가 좀 해주라.
1,000억 원 넘는 추징금 아직 검찰에 납부 안 하셨잖아요.
자네 돈을 좀 해주라.
그리고 벌써 수년째 서대문구 고액 체납자 1위신데 세금 언제 내실 겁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자네가 돈을 좀 내주라.
그리고 알츠하이머라고 하시더니 어떻게 골프는 치시는 거예요? 저랑 이렇게 정상적인 대화가 가능하신데 어떻게 알츠하이머라고 하십니까?
야, 남의 골프장 임마.
광주의 시민들을 무차별하게 총칼.
너 뭐야? 너 명함이야?
예, 명함 드릴게요.
줘봐.
저 정의당 부대표 임한솔입니다. 서대문 구의회 의원 맡고 있고요. 만지지 마세요.
누가 맞았어요?
광주 시민들 학살한 거에 대해서 반성 안 하십니까?
가자.
광주에 수백 수천 명이 죽고 다쳤습니다.
아, 나는 광주 시민 학살하고 관계없어.
뭐 하시는 겁니까?
예, 됐다.
전두환 씨! 전두환 씨! 광주 학살 주범! 전두환은 사죄하라!
광주하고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광주 학살 대해서 모른다 난. 내가 지금 발포 명령 내릴 위치에도 있지 않는데
고액 세금 언제 납부하실 겁니까?
네가 좀 해주라.
알츠하이머라고 하시더니 어떻게 골프는 치시는 거예요? 저랑 이렇게 정상적인 대화가 가능하신데 기력이 없는데 어떻게 골프를 치고 계세요?
기억이 없으시다.